그러고 어째요?
그럼 내가 틀렸단 말이에요?
틀렸지, 안 틀렸고 말고.
어느 부부가 싸움 끝에 서로가 화가 잔뜩 난 얼굴로 랍비를 찾아왔어요.
선생님, 우리의 이야기를 좀 들어주세요. 그래서 누가 잘못했는지 가려주세요.
그리고 선생님, 제발 저희 이 답답한 가슴 시원하게 풀어주세요.
그러자 랍비가 부부에게 물었어요.
두 분 중에 누가 먼저 말씀하시겠소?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제가 먼저 할게요.
남편과 아내는 동시에 대답했습니다.
그래요, 당신부터 하시구려.
아니야, 당신부터 해요.
당신부터 하라니까?
아니라니까?
부부는 또 옥신각신했어요.
아아, 조용히들 하시오. 그럼 아주머니부터 나를 따라오시오. 서재로 갑시다.
그러자 아내가 먼저 랍비를 따라 서재로 들어갔어요.
선생님, 저 말이지요.
아내는 흥분된 말투로 험담, 남편의 험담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. 그러는 동안 랍비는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드시겠소라든가 아 그랬겠소이다라든가 속이 정말 상하셨겠소이다와 같은 말들로 아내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었어요. 아내의 이야기가 끝나자 이번에는 남편이 서재로 들어갔습니다.
선생님, 저 말이지요.
남편은 랍비 앞에 앉자마자 씩씩거리며 하나둘 아내의 흉을 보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랍비는 이번에도 아내에게 한 것과 같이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드시겠소라든가 아 그랬겠소라든가 속이 정말 상하셨겠소이다와 같은 말들로 남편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었어요. 그 모습을 본 랍비의 제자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. 잠시 후 부부가 돌아가고 제자가 랍비에게 물었습니다.
선생님, 왜 아내에게는 모두 아내가 옳다고 하시고 또 남편에게는 모두 남편이 옳다고 해주셨나요?
그러자 랍비가 싱긋 웃으며 대답했어요.
실컷 싸우고 온 부부는 너무 흥분해 있어서 침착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일세. 남편과 아내의 생각을 인정해주고 잘 들어주면 그들은 흥분한 마음을 가라앉힐 것이야. 흥분이 가라앉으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날 수 있다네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